드디어 우리 다인이 깁스 푸는 날입니다. 벌써 오 주가 지났어요, 다인씨. 무섭습니까, 지금? <laughs> 음. 아, 추워. 완전 더울 때 부러졌는데 겨울이 됐을 때 푸네, 다인아. 그치? 괜찮아. 어, 다인아. 엄마 옆에서 지켜줄게, 알겠지? 가자. 어, 잘했어. 다인이, 노래 들으니까 소리 안 들렸지? 기계 소리 들렸어, 안 들렸어?
조금 들려.
조금 들렸어? 근데 많이 세게는 안 들렸지? 다인이 너무 씩씩했어? 어떻게 안 울 수 있었어?
둘째는 아프지 않아.
안 아팠어? 다행이다. 이거 보세요. 다인이 이거 으, 더러워. <laughs> 이거 봐봐, 안에. <laughs> 안에 봐봐. <laughs> 너무, 너무 더럽지?
응. 저리 봐봐.
여기 이거 약간 발진 같은 게 났네. 여기가 가려웠었잖아, 그치?
너 팔 뺐나 봐?
자, 누나, 누나 팔 봐볼래? 누나 다리 빼봐. 짜라란! 어때, 달아?
와, 더 멋있는 거 하고 왔네?
어.
엄청 멋있는 거 하고 왔네?
어저께 홀푸드에서 산 과일에다가 그릭 요거트. 맛있게 드세요. 아니, 비타민이 필요한 것 같아가지고 이거 샀어요. 홀푸드에서. 엄청 비싸. 밥보다 더 비싸. 오늘은 다인이 깁스를 풀고 왔어요. 제가 오 주 끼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가서 엑스레이를 찍어봤는데 팔십 퍼센트 정도 붙었고 한 달 동안 아대를 끼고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대는 뭐 자유롭게 풀, 풀고 뺄 수 있으니까 목욕할 때나 아니면 집에서 그냥 누워있을 때나 잘 때나 이럴 때는 풀고 자고, 이제 활동할 때 혹시나 이제 잘못 짚었을 때 문제가 생길까 봐 아대를 한 달 동안 끼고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한꺼번에 다 푸는 게 아니어서 좀 약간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팔꿈치는 구부렸다 폈다 할 수 있고 또 자유롭게 씻을 수 있고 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인이가 처음에는 진짜 가기 전부터 막 우는 거예요. 자기 너무 무서울 것 같다고 계속 울었거든요. 괜찮다, 안 아프다 이제 안심을 시켜줬는데, 제가 이제 소리가 크다고 해가지고 남편 헤드폰을 가지고 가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하필 이번 주에 남편이 아파가지고 학교를 못 갔어요. 학교에 있는데. 그래가지고 제 에어팟을 그냥 가져갔죠. 그래서 제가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노래 틀어주고 이제 잘랐어요. 들리긴 들렸다고는 하는데 생각보다 안 커서 괜찮았고 타-, 칼날이 엄청 막 이렇게 지나가는데도 다인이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 느낌 없어서 울지 않았다고. <laughs> 그래서 안 울고 깁스를 뺐습니다. 근데 빼자마자 이게 강직이 있으니까 아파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덜 아파하는 것 같고 지금 거의 한 시간 정도 됐거든요. 근데 이게 쭉 필 수는 있어요, 이제.
여보세요?
<laughs> 누구세요?
맞아.
어, 야, 핸드폰으로 하는 거야? 다이리 핸드폰으로 하는 거야? 어, 야.
<laughs> 되게 귀여워. <laughs>
너 연락 올 때 있어? 다혜리한테 누가 전화하기로 했어? 뭐야 저거?
<laughs>
우리 월요일날 병원 왔다가 또 병원 왔어요, 우리 다리.
마트네. 마트 안에 약국 있다.
맞아.
점심은 계란 비벼 먹어야겠다.
피클 종류만 요만큼이야. 여기도 한국이랑 똑같아. 올리브가 씨 안 빼져 있는 게 많이 없어.
먹고 싶으면 사.
아, 하나 살라고.
씨, 씨 있는 거?
어. 씨 있는 거여야 해. 이거밖에 없다, 지금. 우와, 진짜. 이렇게 많은 소스 중에 왜 맛있는 소스가 없는 거야? <laughs> 와, 진짜 마음이 편해지는 이 배열. 아, 그거. <laughs> 바닐라? <laughs> 바닐라 골랐어?
사, 사, 사.
<laughs> 어, 그래, 이걸로 사보자, 다혜라.
바닐라 이게 있다. 이거 먹어야 돼, 이거. 이거 먹, 이거 바닐라.
똑같은 보이지만.
어, 그치. 우리 퍼에 있지, 저거.
근데 이게 거기도 십 불 정도 하거든?
근데 크기가 더 크잖아, 그치?
근데 그냥 이만하잖아.
응. 그러니까 이게 가격 때문에 코스트코에서 살 수밖에 없다니까? 내가 저번에 이거 사갈라 그랬는데 이게 생각보다 비싼 거야. 얼마야?
십오 불.
그러니까 비싸지. 이거 항생제 두 개에 십오 불이야.
그래? 싸네.
싸잖아, 그치?
미국에서 있어.
오! <laughs> 너 근데 지금 이 손으로 썼네? 자연스럽게 오른손으로 썼어. 음.
이수는 또, 똥을 쌌네.
<laughs> 아, 똥을 쌌네.
맛있을까?
맛이 없어?
이거는? 싫어? 이건 왜 싫어?
아까 거잖아.
어.
엄마, 이거 눌러봐. 이거 말고, 이형.
음. 응. 그럼 마스크를 하고 싶다고?
응.
너가 유치원에 할로윈 때 입고 갈 옷 고르세요.
음.
그거 할 거야? 어, 알았어. 그러면 트랜스포머로 결정.
어?
다 할 거야.
이거 뭐야?
어!
뭐, 제일 작은 걸로 했어?
예.
빛나라!
미키마우스네.
미키마우스!
바로.
어.
여기는 할로윈 직전에 오면 안 돼. 크리스마스 때도 우리 그때 못 찾았잖아.
엄마 일로 와봐.
한 달 전에 사놔야 돼.
엄마 일로 와봐.
아, 하긴 근데 우리 오늘 할인 받았지? 직전에 사서. 하지만 원하는 것을 못 찾을 수도 있다는 거. 이런 것도 있는데 아마존에서 여기 반짝이는 걸 치마를 찾아가지고 그걸 한대. 이건 안 한대요.
원래.
꽃이 하나 주세요.
큐.
<laughs> 아, 무서워.
짜. 맞지?
더 멋있게, 멋있게. 딴시 이렇게 하는 거.
랜드볼, 런지.
어, 천천히.
랜드볼, 런지.
<laughs>
변신! <laughs> 변신! 로봇으로 변신! 두두둥 두두둥. 오! <laughs> 자동차로 변신! <laughs>
이따가 만나.
안녕.
안녕, 사랑해.
사랑해. 아이, 조심.
저거 봐봐, 산타야. 아까보다 더 큰 것 같아.
아직 삼은 안 됐는데 삼 가까워지고 있어, 그치?
아.
엄마 여기 오는지 보자. 엄마 여기서 올 거야.
오, 오, 오.
어, 어, 어. 엄마야?
오.
엄마야? 우리 주차장 나갈까? 엄마 어디 가? 엄마 딴 데다 대나 보다. 여기 대나 보다. 엄마한테 가.
<laughs> 너도 울었어?
얘는 안 울었어. <laughs>
어때, 다혜라?
맛있다.
맛있지? 다혜니는? 너무 잘 먹는데, 다혜니는? 음.
맛.
맛있지? 뜨거워?
응.
우리 오늘은 호박농장에 왔어요. 작년에 왔던 그 워싱턴 팜. 우리 다혜리를 위해서 한 번 더 왔어요. 우리 다혜리는 일주일 전에 왔었는데 우리 다혜리가 호박농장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다시 왔어요. 근데 오늘 주말이라 사람이 진짜 많네요. 자, 우리 이제 내립시다. 우리 다혜리 깨어나세요. <laughs> 쟤 깨어날까?
와, 우리 다일이는 아직 잠이 덜 깼어요. 다니가 키가 커서 이제 재네. 그치? 너 작년에는 이거 키 발 안 닿아가지고 잘 못했는데 이번에는 키가 되네.
누나.
찍지 마. <laughs> 왜? 너 아직 가, 기분이 안 좋아? 왜 기분이 안 좋아, 다일이는?
응, 마지마.
말도 하지 마. 여기는 진짜 작년에 왔을 때랑은 좀 약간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작년에는 저 캔디를 하는 것 같았는데 오늘은 캔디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작년에는 시간표가 있었는데 시간표가 없어. 오자마자 감자튀김?
사탕, 사탕을 찾으러 모이고 있습니다. 다현아, 다현아, 이제 시작했어. Two, one. 주워, 주워, 주워.
아, 많이 안 나왔잖아.
저기가 많이 나왔어.
아, 저 앞으로 가야겠다, 이따가. 여기가 피그 레이스 하는 데네. 아, 얘네 달리기 한다고 색깔 다 칠해놨어, 저렇게. 달리기 하는 돼지들이야. 무서워, 다이라?
가까이 가지 마.
가까이 가지 마.
가까이 가지 마.
아, 이거 어차피 안, 안 물어. 너 삼겹살 좋아하잖아.
자, 지금 다야. 스파이더맨이야, 지금. 저 가운데만 누가 다.
우와.
애들이 엄청 많이.
엄마!
왜? 어? <laughs> 이게 떨어졌어? 목에 무서워.
어제 잡아먹을까 봐.
어, 얘 똥 싼다.
두 개.
엄마.
어.
어, 용기 냈다, 용기 냈다.
오.
만져봐, 만져봐.
오.
이거는, 이건 아니야?
이거, 아, 이거 일로 나갔다가 일로 나오는 거야.
봐봐.
엄마, 무도.
어, 괜찮아. 어, 옥수수, 옥수수.
또 나오는
어, 이제 이쪽으로 진짜 가는 거지.
여기.
여기로 가자, 우리 여기로 가보자, 여기로 가보자.
미로 속에 들어와 있는 거야, 지금.
어, 또 뭐 나왔다.
뭐 나왔대.
그 뭐야?
Turn left.
탈락.
여기가 맞나 모르겠네. 그치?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가야 돼?
어?
우리 다일이 힘들기 시작했고요. <laughs> 우리 다인이는 발이 아파도 씩씩하게 하고 있고요. 우리 아빠는 아주 길을 열심히 찾고 있고요. 어? 거의 다 왔나?
이게 A야.
A야?
어, 이, 이거 맵 없으면 절대 못 찾아.
아, 안 보고 할 줄 알았는데. 저희가 출구야!
누나도 진짜 잘하고 있다, 그치?
어. 다리가 몸이 안 시원하대.
탈출!
예! 어, 나온 거야!
어, 탈출!
탈출! 사십 분 걸렸다고?
어, 삼.
아, 삼십 분, 그치? 와, 니네 삼십 분 동안 걸은 거야. 다혜라, 너 힘들만 했다.
Is everybody having fun so far? One, two, three. Piggy, start your engine. They got a slow start, but they're on. Green pig hanging out at the back. It will be the yellow pig. All right.
누가 이겼다!
Pig, you're gonna ride front. Oh, he tripped. Blue pig's got the lead. Sneaking me. Oh, and it looks like the blue pig will be. There they go.
와, 와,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They're off through and they're showing out the color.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Come on, guys, you got to race.
달려라.
Gonna catch it. The green pig will be.
일 등 했네.
No order, but she's fine.
어, 출발한다.
간다, 출발. 아니, 근데 뭐야.
와, 우리 숲속이다, 숲속.
그렇네.
여기 안에 거북이 있나봐. <laughs> 된다. 오, 오.
우와, 많이 잡았다, 다인이! 우와, 많이 잡았다! 다린아 하나 잡았어?
캔디 맞았어.
어, 나도 나도 맞았어. 다인이가 처음으로 그림을 완전 스토리 있게 그렸어요.
어?
엄마랑 같이 셋이 아빠 방에서 자는 거래요. 사람 세 명 있잖아.
아빠는 어딨어?
나도 어딨어?
아빠도 그려줘, 아빠도.
나 어딨어? 아빠도 그리고 있다.
아빠 그렸어요!
어, 아빠도 있네. 고마워.
이거는 갖고 있을 수 없는. <laughs> 안녕. 다인이 팔 버리는 거 <laughs> 느낌이. <laughs> 다인이가 아까 들어와가지고 엄청 짜증내더니 사 분 만에 잠들었어요. 다엘이는 한 삼십 분? 오늘 진짜 힘들긴 했나 봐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내일 월요일 일주일 만에 이제 애들이 유치원에 갈 수 있게 됐어요. 이제 열도 안 나고 <clears throat> 끝물이에요, 끝물.
여기는 우리 집 근처에 있는 놀이터에 왔는데 다인이가 새로운 놀이터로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지야?
오. 신기하다 이거.
빨리. 내가, 내가 이러고
<laughs> 혼자 꺼내서 먹는 겁니까? 맛있게 드세요. <laughs>
있잖아.
뭐가 보고 싶어?
그래서 보고 싶으면 보면 되잖아.
엄마 그래서 사진으로 찍어놨잖아. 음, 슬펐어? 깁스 버리는 거?
응, 응,
음, 보고 싶을까봐?
응.
다인이가 <laughs> 깁스랑 정이 많이 들었구나. <laughs>
아니야, 그럴 수도 있잖아.
근데 그 쓰레기랑 다 섞였어. 깁스 빼?
응.
버리지 마? 쓰레기통에서 빼? 빼? 다시 쓰레기통에서 꺼낸. 마음에 들어 이제?